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중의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나게 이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올해 나이가 53세 되시는 이 여성분의 팔자명제를 보면서 오늘도 이제 실전 사주풀이 20년 대운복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팔자를 본다고 하는 것은 이 운을 보는 겁니다. 운, 이 10년 대운과 그리고 한 해 한 해 흘러가는 세운을 보면서 이 팔자 명조, 이 팔자 명조는 요거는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요 죽을 때까지 요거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주민등록번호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팔자 여덟 자는 바꿀 수가 없고, 뭐 팔자를 바꿀 수가 있으면은 다 부자 팔자로 바꿔가지고 부자로 살겠죠. 그렇지만은 이 팔자는 바꿀 수가 없고, 이 운, 특히 그래서 이 우리가 그 사주 해석을 할 때는 이 대운이 무지하게 중요한 겁니다. 이 대운은 사람들마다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운과 그리고 한 해 한 해 이제 흘러 들어오는 세운을 보면서 이 팔자 여덟 자가 대운과 세운에 따라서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변화하는 그 운을 보면서 길흉화복을 보는 겁니다. 내가 잘 되는 운인가 아니면 안 되는 운인가, 이러한 것을 보는 게 이제 팔자 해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팔자를 해석을 할 때는 이 시간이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시간. 자, 우리가 태어난 연도도 똑같고, 태어난 월도 똑같고, 태어난 일, 태어난 날짜까지 똑같아서 생일을 같은 날 해먹어도 이 시간에 따라서 이 부자가 될 수가 있고 가난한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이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부모님들이 그 아이들을 출산할 때 병원에서 출산하기 때문에 그 산모수첩에 이제 시간이 정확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팔자 해석을 정확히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50대 분들도 이제 본인의 그 시간을 또 정확히 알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은 50대 후반으로 갈수록 시간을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에는 그 부모님들이 자제분들을 많이 낳으시다 보니까 시간을 정확히 알 수가 없고, 그리고 대충 뭐 아침밥 먹을 때 낳았다, 뭐 돼지 밥 줄 때 낳았다, 뭐 저녁에 마실 갔다 와서 낳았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제 시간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떠한 분도 그 본인이 이제 가르쳐 주는 시간으로 봤을 때는 그 대운을 보면은 이분이 그 현재의 이게 돈이 있고 없고를 대운을 보면 얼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운으로 봐서는 상당히 부자로 살아야 되는데 힘들게 삽니다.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이 시간이 정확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주 해석을 할 때는 이 시간이 정확해야지만은 실질적인 이 사주 분석이 정확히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은 본인이 이 계사시 이 시간을 정확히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제 사주 해석을 정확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이 이제 그 현재 대운이 보면은 현재 나이가 이제 53세입니다. 53세. 그래서 현재 흘러가는 10년 대운을 보면은 요 45 대운, 45살에서 55세 생일 전까지의 10년 대운이 요 병신 대운이고, 그리고 내년이 지나고 이제 후년 이제 초가 되면은 55 대운으로 대운이 정유 대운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분의 현재 대운의 이제 재물운, 이분이 이제 궁금해하는 게 돈과 관련된 일이고, 현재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현재 대운의 재물운과 그리고 다가오는 다음 대운의 재물운은 어떠한가, 이러한 것을 지금부터 이제 사주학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팔자 명제를 보면은 이분은 신해년 신묘월 병오일 계사시에 태어나셨고, 그리고 흘러가는 10년 대운은 5대운입니다. 물론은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 대운으로 10년씩 대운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나이가 이제 <clears throat> 53세이니까 현재 흘러가는 10년 대운은 요 45살에서 55살 생일 전까지 10년 대운이 병신 대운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이 태어난 월을 보면은 묘달에 태어나셨습니다. 묘달은 동물로는 이제 토끼달이고, 이 사주명리학에서는 인묘진 요 세 개의 달을 봄으로 봅니다. 자, 봄은 목의 계절입니다. 자, 이분은 목의 계절 봄에 하늘로부터 병화일간을 부여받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자, 병화일간이 이제 태어난 계절이 봄입니다. 봄은 이제 목의 계절이기 때문에 목생화를 해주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요 계절에 내가 힘을 이렇게 받습니다. 자, 그리고 일주가 병오일주입니다. 여기 일지에도 내가 힘을 받습니다. 여기 또 양인입니다. 양인. 그래 힘을 단단히 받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사시.
여기 사화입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뿌리를 내립니다. 그리고 연지와 월지, 월지에 이제 그 삼합의 중간 글자가 있으면 여기 합이 됩니다. 해묘, 해묘미 삼합, 해묘. 그래서 지지에는 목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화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목생화를 해줍니다. 목생화를 해주기 때문에 이 사주는 아주 힘이 좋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 여성분입니다. 여자분이나 남성분이나 일단은 사주가 좀 힘이 좋아야지만은 내가 재물을 감당할 힘이 있고 이러기 때문에 좀 부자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사주가 신강해도 사주가 내가 강해도 천간에 이제 비견겁재가 천간에 이제 떠 있을 때는 또 재물을 가지고 또 쟁탈을 하기 때문에 의외로 또 가난하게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주가 강할 때는 이 사주 해석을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하시면 됩니다. 사주를 어렵게 해석을 하시다 보면 사주가 안 보이는데 이 사주 해석을 쉽게 하면 사주가 쉽게 쉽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이제 대운을 한번 봅시다. 이분이 이제 신강하고 이 사주가 강합니다. 강하고 천간에는 비견겁재가 이제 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떠 있지 않기 때문에 오늘 이제 궁금해하는 게, 이분이 궁금해하는 게 재물입니다. 재물. 그래 우리가 재물은 운을 분석을 할 때는 그 재성의 동태를 파악을 하면 됩니다. 그렇다고 뭐 팔자에 재성이 없다고 이분이 거지다 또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지장간까지 쭉 보면서 재물의 동태를 파악을 하면 얼추 이 사람이 돈이 있고 없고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의 이제 그 재물의 동태를 보면은 이 화로 태어나, 그러니까 화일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내가 가서 그걸 하는 오행, 화극금. 그래서 요 금이 재물, 돈을 나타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연간에 신금이 이렇게 이제 올라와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 월간에도 신금이 천간으로 이제 이렇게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내가 또 눈에 이렇게 보이는 돈입니다. 눈에 보이는 돈이기 때문에 천간에 비견겁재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다 내가 이렇게 가지고 들어오는, 이렇게 가질 수 있는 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팔자는 이 재물의 그릇이 좀 큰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재물의 그릇이 크기 때문에 운이 뒷받침해 줄 때는 상당히 이제 큰 돈을 벌 수 있는 그러한 이제 팔자 명제입니다. 근데 현재 대운을 보면은 이 병화가 이제 떴습니다. 병화, 이 병화, 이분이 병화일간으로 태어났는데 이 대운에서 병화, 비견이 떴기 때문에 이 비견이 힘이 좋습니다. 이 비견도 여기, 이 운에서 들어오는, 대운에서 들어오는 이 병화, 이 비견도 여기에 다 뿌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힘이 좋은 비견이기 때문에 이 신금을, 이게 정재, 이 돈을 가지고 나하고 이렇게 합의되는 이 돈 두 개를 가지고 여기에 병화, 비견이 들어와서 쟁합을 하는 겁니다. 또 다시 이렇게 돈을 가지고 이렇게 싸우는 겁니다. 이렇게 싸우는 거기 때문에 이 팔자 그릇이 원체 이제 돈 그릇이 크기 때문에 돈은 이제 이렇게 들어옵니다. 돈, 어떠한 이제 사업을 하면 돈이 이렇게 들어오지만은 이 대운에서 비견, 요 비견이 요 돈을 쟁압을 하기 때문에 뭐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그렇다고 뭐 이 팔자 그릇으로 보면은 뭐 거지가 되는 그러한 사주는 아닙니다. 돈이 떨어지지는 않는 사주입니다. 이제 천간에 이 신금, 요 정재가 이제 뭐 하나뿐이 없다. 이럴 경우에는 뭐 이 운에서 잘못하면은 뭐 힘들게 살 수도 있죠. 그렇지만 원체 돈이 이제 올라온 글자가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요 돈이 이 지지에는 뿌리가 없지만은 이 돈이 운에서 지금 뿌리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지에 보면 신유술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 돈이 요 대운에다 이제 뿌리를 내리고 가기 때문에 이 힘이 좋은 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현재 대운에도 이 돈을 이렇게 돈이 들어왔다가 나갔다 이렇게 하지 이 거지로 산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다음 대운을 봅시다. 내년이 지나고 후년에 이제 묘달이 되면은 음력으로 2월, 양력으로 이제 3월이 되면은 이 대운이 바뀝니다. 이 대운 55 정유대운, 이 대운에서 이분은 상당히 이제 하는 사업이 상당히 이제 잘 되면서 이때 아마 본사정의 신명도사가 보면은 살아가면서 가장 큰 돈을 요 대운에 봅니다. 요 대운, 55대운, 정유대운에. 자, 보면 요 지지를 보면은 우리가 팔자 해석을 하면은 여자건 남자건 50대운에는 다 월지와 충분합니다. 어떤 누구나 월지와 충분합니다. 자, 이분은 월지를 묘유충을 때릴 때 오히려 대발을 합니다. 대발. 이 지지에 목화의 힘이 너무 강한 겁니다. 너무 강할 때 한번 때려주면 좋습니다. 때려주고, 그리고 요 돈의 뿌리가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요 신금, 정재의 뿌리가 들어오는, 돈의 뿌리가 아주 단단하게 들어오는 그러한 대운입니다. 그래서 내가 돈을 감당할 힘이 있습니다. 근데 운에서 이제 이 겁재가 들어옵니다. 겁재. 자, 이 겁재가 들어오면은 말 그대로 이 사주가 강하고 이 겁재도 여기에 뿌리를 내리고 들어옵니다. 그렇기 <clears throat> 때문에 그 겁재가 돈을 겁탈해 간다. 겁재라는 것은 돈을 겁탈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겁재가 사주가 신약할 때 이제 천간에 겁재가 있으면 겁재가 날 도와줍니다. 무조건 겁재라고 내 돈을 겁재가 겁탈해 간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자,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겁재가 말 그대로 돈을 겁탈을 해러 들어옵니다. 이 힘이 좋은 이 사주가 원체 신강한데 이 들어오는 겁재도 여기 뿌리를 내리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 돈을 겁탈을 합니다. 정화. 이 겁재는 말 그대로 이 신금을 한 방에 탁 칠 수 있는 그러한 겁재입니다. 자, 근데 사주를 이제 잘못 보시고 이 겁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사주가 이때 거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 팔자는 오행의 변화를 일으키고 생극제화, 어떠한 글자가 나에게 아주 소중한 글자가 그걸 받을 때는 안 좋지만은 어떠한 글자가 좋지 않은 기운이 그걸 받을 때는 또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 겁재, 말 그대로 이 겁재가 대운에서 들어오지만은 이 시간, 이분의 시간이 정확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여기 계사십니다. 요 계수, 병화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요게 이제 정관이죠. 정관. 요 정관, 이 계수의 글자가 요 들어오는 겁재를 파극을 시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겁재는 금생수, 여기 지지에서도 금생수를 받는 이 계수가 힘이 좋은 계수가 이 겁재를 파극을 시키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이 55대운, 이 정유대운에 이 재물을 내가 다 가지고 오는 겁니다. 이렇게 다 가지고 오면서 이 돈이 뿌리가 아주 좋은 겁니다. 이 운에서, 대운에서 유금에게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이 대운에 다가오는 55대운에 살아오면서 내가 가장 재물을 많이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대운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요 대운에 상당히 55대운에서 여기 65세, 요 10년 대운, 65세 전까지 요 정유대운, 요 신유대운이 가장 내가 이 돈을 가장 많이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대운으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주 해석을 할 때는 이 대운은 이제 10년씩 가기 때문에 이 대운 분석을 잘 하면서 그 다음에 하나하나 이제 흘러가는 세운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대운이 좋을 때는 세운, 한 해 운이 안 좋아도 별탈 없이 지나갑니다. 그렇지만은 이 대운이 안 좋고 세운이 안 좋을 때는 내가 하는 사업이 그 해에 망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팔자를 본다는 것은 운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대운이 좋고 세운도 좋다, 흘러가는 세운도 좋다 그러면 그때 크게 대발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운이 좋은데 세운이 안 좋을 때는 그냥 별탈 없이 잘 넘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팔자 해석을 하는 것은 이 변화하지 않는 이 팔자 8자를 흘러가는 대운과 세운에 따라서 이 팔자 8자가 이제 변화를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운을 보는 겁니다. 사주 해석을 하는 것은 뭐 다른 것을 보는 게 아니라 운을 보면서 내가 어떠한 대운에, 어떠한 운에 사업을 성공할 수 있는가, 아니면 사업이 실패하는가, 요라는 것을 보는 것이 사주 해석입니다. 자, 오늘은 본사진 신명도사가 올해 나이 53세 되시는 여성분의 팔자 명주를 보면서 <clears throat> 오늘도 실전 사주풀이 10년 대운보기를 여러분께 사주 이야기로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